안녕하세요, 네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손톱 좀 더러운 손톱 좀 정리하고 새로 투명 매니큐어 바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지금 제 손톱이 굉장히 개판이에요. 그래서 하도 이제 공부하면서 핸드크림도 지대로 안 발라서 손도 막 트기 시작하고 통에 비우고 하면서 이제 가스레기를 제가 대충대충 손을 떼어냈더니 이렇게 약간 좀 빨개지는 데도 있어요. 저는 제가 한번 네일을 발라볼 건데요. 그냥 투명 매니큐어예요. 제가 지금 학교에서 이제 손톱 검사도 하고 그러는데 제가 한번 미친 척하고 이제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준비물은 제가 미리 바르고 있는 네일 지워줄 아세톤, 이거는 에뛰드 거고요. 이거 일반 손톱용 엑스트라퍼입니다. 야, 굉장히 잘 지워져요. 그리고 화장솜 지워야 하니까요. 그리고 이제 우드 스틱, 이제 겉에 삐져나간 걸 얘로 이렇게 쓱 닦아주면 돼요. 그리고 야스리, 이제 손톱 모양 이렇게 다듬을 때 사용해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네일, 이거는 에뛰드에 새로 나온 플레이 네일 베이스 코트 구매했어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네일로 이걸 지워줄게요. 뚜껑을 열고 화장솜에 충분히 적셔주세요. 휴지는 쓸데없이 아세톤만 많이 먹고 증발을 굉장히 빨리 하는 녀석이라 비추해요. 한 번만 문지르면은 쉽게 지워집니다. 한 번만 문지르시면 쉽게 지워집니다. 깔끔히 지워주세요.
이렇게 지워주시고, 아니, 이거 소개 안 했죠? 이거 손톱 영양제입니다. 큐티클 오일이고요. 이 아이를 어디다 발라주냐면 이 큐티클 부분에 툭 떨어뜨려주세요. 큐티클이 어딘지는 아시죠? 큐티클이 여기 또 보시면 이런 하얗게 반달 모양처럼 되어 있는 거 있죠? 그것이 큐티클이에요. 이제 요 바른 걸 이렇게 요 살까지도 내려가야지 정확히 흡수돼요. 이렇게 튼튼하고 건강한 손톱이 나게 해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우선 살이랑 큐티클에 그걸 펴바르고 남는 거를 손톱 전체에 발라주는 거예요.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래도 특유의 약간 향이 있어가지고 바르고 나면 이제 손에 그 향이 남아요. 이렇게 살에 발라주고 손톱에 펴 발라줍니다. 손톱까지 다 하고 이제 뭐 할 거냐면 이렇게 손톱이 길어 보이게 해주는 걸 할 거예요. 이제 보시면은 이제 손톱에 이렇게 붙여져 있는 거죠. 이걸 뒤로 밀어내주면 손톱이 길어 보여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딱 길어 보이게 할 손톱을 없지만 일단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밀어주는 겁니다. 아프게 밀으시면 안 되고 하루 동안 꾸준히 꾸준히 미셔야 해요. 이렇게 밀었으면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안쪽에 안 발린 부분에 한 번 더 큐티클 오일을 떨어뜨려서 이번엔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래도 좀 못 믿어오시면 우드 스틱으로 이걸 꾹꾹 눌러주세요. 잘 안 보이는 점 굉장히 죄송해요. 그리고 이렇게 발라줄게요. 오일이 다 흡수되기 전에 이제 발라주는 게 좋아요. 오일이 안쪽으로 흡수되고 증발이 안 되게 해주는 거니까요. 이제 이걸 적당량 덜어주시고 손톱에 발라주세요. 저는 이걸 한 번만 발라요. 한 번만 발라야 광이 잘 안 나거든요.
손톱 깨지지 말라고 이제 이런 걸 발라주는 타입이라 웬만하면 굉장히 옅게 발랍니다. 이게 손이 개판이어도 좀 이해해주세요. 손에 바르고 나서 네일 담가주고 스틱의 이 부분으로 끝에 묻은 걸 이렇게 닦아주세요. 이제 손톱 다듬으시고 싶으시다면 네일 바르기 전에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갈아서 다듬어주세요. 딱 다듬고 싶은 아이가 손에 별로 없어서 여러분들은 이제 다듬고 싶으시다면 다듬는 게 좋아요. 근데 이게 다 안 말랐을 것 같아요. 플레이 네일 가장 좋은 장점이 이게 굉장히 빨리 말라요. 지금 보시면은 다 말랐어요. 이제 반대손을 발라볼게요. 내 손도 아까처럼 저처럼 이제 손톱 깨지지 말라고 바르신 분들은 최대한 옅게 덜어서 더 발라주세요. 근데 제가 한 달에 일주일, 2주일 정도 영상 안 올리는 날은 좀, 네, 이제 여자분들은 대충 아실 거예요. <laughs> 여자분들은 대충 아실 거고, 하는 분들도 아실 거고. 이렇게 다 발라주었어요. 이제 또 다 발랐어요. 이제 여기 아까 발랐던 이거를 살짝 묻혀서 끝에 묻은 걸 슥슥 닦아주세요. 이게 아세톤이 말라버려가지고 톡톡 찐 다음에 발라주세요.
이렇게 손밖에 안 보이죠? 굉장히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제 네일을 다 발랐어요. 이제 이렇게 얇게 바른 경우에는 이렇게 광이 그리 심각하게 안 나서 직접적으로 이제 야, 너 손이 왜 이래? 이러고 딱 손잡고, 그러니까 딱 손잡고 야, 너 손이 왜 이래? 이렇게 보고 이렇게 빛이 딱 비춰보이지 않는 이상 눈에 띄지 않고, 연필 잡으실 때도 이렇게 잡으시잖아요. 이렇게 잡으시잖아요. 이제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는 하지 않아요. 웬만하면 창가 쪽에 안 앉으신 분들이 좀 더 유리하겠죠. 이렇게 연필 이렇게 쓰잖아요. 그리고 아이고, 이렇게 한 번 더 발라줄 거예요. 이걸 왜 발라주냐면 손톱 튼튼해지라고가 아니라 이게 말랐긴 말랐지만 혹시라도 손상이 세게 가면 낄 수도 있기 때문에 얇은 막을 형성해주는 거예요. 잠깐 동안 한 10분 정도만. 10분 되면 이게 완전히 흡수되고 증발되니까 밖에 이제 놀이터, 저희 아파트 단지 바로 앞에 놀이터가 있는데 그게 저희 동이랑 되게 가까워요. 그래서 이제 어린아이들 뛰어노는 소리가 발소리도 여기 다 들려요. 이렇게 얇은 막을 형성시켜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네일 바르기 끝났습니다. 와, 여러분들도 이제 이 영상 보시고 민영채 관련된 건 아니지만 이 영상 보시고 이제 내일 투명 네일 용감하게 투명 네일 바르고 학교에 가기를 이제 도전해보세요. 여러분 화이팅! 공부 열심히 하세요. 안녕.